안녕하세요. 9월 마지막에 할인 브리핑 코코덕입니다. 여러분, 지금 구독하셔야 저점 매수해요. 이번 주말 연휴 시작이에요. 추석 연휴 휴무 보고 가세요. 아마 전 금요일 영상까지 올리고 다음 주는 효도하러 갈 것 같아요. 이번 주부터 새로운 할인 시작되었습니다. 담요를 비롯한 침구류 할인이고요. 오버사이즈 blanket은 249에 234로 이불로 덮으셔도 되고요. 한쪽은 면이고요. 한쪽은 극세사의 양면 스프레드 할인하고요. 이제 부들부들한 거 안고 주무셔야죠. 극세사 body pillow 할인 들어갔습니다. 호텔 그랜드 베개는 오리털 100%로 채워진 베개라 세탁 가능한 제품이고요. 사이즈 50cm에 71cm입니다. 이불은 오리 솜털 75대 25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요거는 물빨래 안 되고 드라이하라고 되어 있어요. 싱글 사이즈, 퀸 사이즈 두 가지 있습니다. 알러지 이불 잘못 사면 엄청 바스락거리는 거 아시죠? 알럭테크 제품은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이 제품도 싱글 사이즈, 퀸 사이즈 두 가지 있습니다. 요 깔고 주무시는 분들 에이프리데톰 모카솜 워싱면 요가 할인하고 있습니다. 퀸 사이즈, 싱글 사이즈 두 가지예요. 한쪽은 모달, 한쪽은 극세사인데 두툼한 편은 아니고요. 가볍게 덮기 좋은 것 같아요. 이맘때 되면 항상 나오는 제품이죠. 오리고 실내화고요. 스몰 라지 사이즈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요건 에이프리데톰 담요와 실내화 세트고요. 요건 아마 상봉점만 할인할 것 같아요. 별 달려 있어요. 실리 메모리폼 베개 할인합니다. 요렇게 꾹 누르면 천천히 올라오는 거 아니었어요? 생각보다 빨리 회복되는데요. 럭스나이 컨투어 베개 할인 원래 저번 주에 끝 아니었어요? 12일까지 할인이고요. 커버 분리 안 돼서 저는 쓸 수 없는 의자 방석이 할인입니다. 할인은 안 해도 나와 있는 담요들 엄청 많고요. 거의 다 2만원 이하 가격들이에요. 코스트코 하면 센타스타 살까 말까 고민하시죠? 지금 나와 있고요. 아직 할인은 안 해요. 퀸 사이즈, 싱글 사이즈 있습니다. 소파 가죽이 슬슬 차가워지시는 분들 양털 극세사 소파 패드가 나와 있습니다. 3인용 180에 60 사이즈예요. 보시는 김에 보일러 제품들도 가격 보고 가세요. 보일러 제품이 전력 소비가 낮은 편이라 등을 뜨끈하게 지진다는 느낌은 안 나고요. 밤새 자는 동안 저온으로 따뜻하게 잘 정도. 후더머와 전기방석까지 보일러 제품 모두 나왔습니다. 타운앤컨트리 새로운 주방 매트 나왔고요. 50에 106 사이즈입니다. 재질이 장판이랑 크게 이질감 없는 느낌? 뚜껑형 김치냉장고 할인 들어갔습니다. 삼성 제품이고요. 좌우 온도 다르게 조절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도 사이즈가 좀 큰 편이니 나와서 한번 보고 가세요.
에어팟 프로 2 할인 10월 26일까지 할인 연장되었네요. 갤럭시 탭 S11 언제 나왔어요? 저 아직 S9 쓰는데 펜도 동그랬는데 육각형 펜으로 바뀌었어요. S10 울트라가 할인하네. 메디로 무선 등허리 마사지 쿠션이 이번 주까지 할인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 구매해가세요. 보스 리볼브 스피커는 다 팔릴 때까지 할인하려나 봐요. 힘으로 닦지 말고 음파로 케어하래요. 저희 남편은 요거는 이가 시리다고 안 쓰고 오랄비 쓰더라고요. 사람마다 맞는 게 있나 봐요. 2인용 세트입니다. 구강세정기 휴대용 2개 세트고요. 큰 거 거치해 놓는 거 말고 요걸로 적당히 쓰면서 계속 바꿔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만 들어오고 말 줄 알았더니 버추 팝 플러스도 들어왔어요. 스타벅스 캡슐들 이번 주까지 할인 종료되는 상품들 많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구매해가세요. 다들 쿠쿠 하셨어요? 코코밥솥 6인용 10인용 할인 이번 주 할인 종료되고요. 마이어 헬시포트 할인 12일까지 계속됩니다. 마이어 트래블팟이 나왔고요. 해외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자동 변압을 지원한대요. 작게 접히고 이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적층해서 보관 가능한 제품입니다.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800ml래요. 여러 가지 모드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분유 모드도 있습니다. 저 20살 때 지구본이 갖고 싶어서 집에 지구본 사놨잖아요. 그때는 어디 여행 갈까 상상하는 재미로 살았는데 그쵸? 오랜만에 휘슬러 압력밥솥 할인이고요. 두 가지 사이즈인 건 좋은데 뚜껑이 하나라서 한 번에 한 요리만 해야 돼요. 티타늄 3번 코팅이라 꽤 튼튼한 제품이고요. 28cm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사이즈 괜찮은 웍입니다. 여름에 보냉병에 물 넣어갖고 다녔더니 얼음도 안 녹고 하루 종일 시원한 물 마셔서 너무 좋은 거 있죠. 요게 3.6리터 브리타 정수용기고요. 냉장고 넣어놓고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리켈리 브리타 정수용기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2.2리터고요. 필터 2개 포함된 상품입니다. 입구 부분이 막혀 있어서 먼지 들어갈 일 없어요. 이번 주 축구공 할인 들어갔고요. 요가 매트와 폼 롤러 할인 계속하고 있습니다. 12일까지예요. 스타필드 갔더니 시다스 매장이 있더라고요. 좋다 그러더니 진짜 좋은 건가 봐요. 한번 써보세요. 할인하고 있고요. 캘러웨이 골프클럽 세트 남성용 여성용 모두 이번 주 계속 할인하고 있습니다. 12일까지예요. 스위스 밀리터리 24인치 여행 가방 할인 들어갔고요. 금고 잠금형이라 지퍼가 없어서 확장은 안 되지만 지퍼 파손해서 도난당할 걱정은 없어요. 대림바스 비데 사이즈 확인하고 구매해 가시고요. 자가 설치 제품이지만 고객센터 통한 설치 비용 3만원으로 출장 설치 가능합니다. 지라프 휴대용 가스레인지도 할인 들어갔네요. 요즘 참 얇게 잘 나오죠. 지라프 바베큐 가스그릴 할인도 12일까지입니다.
할인해도 100만원인 부릉이 전기자전거가 이번 주도 계속 할인 들어갔고요. 훈증기 향을 맡기 싫어서 한 번도 아직 안 써봤어요. 홈키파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5개 세트예요. 아이리스 수납함 11리터 8개고요. 45리터 3개 제품입니다. 조이카 시트 할인합니다. 100에서 150cm까지 사용 가능해요. 요소수 할인, 삼풍 종이용기 세트 할인이고요. 파이어폭스 알루미늄 직화용기 할인합니다. 이번 주 세제 할인 적은 편입니다. 액체 할인하고요. 슈가버블 주방세제 할인입니다. 파워브라이트 캡슐 세제 할인, 액체 14리터 큰 통으로 된 거 할인이고요. 아우라 시트형 섬유유연제 할인, 과탄산소다 표백제가 할인이고요. 슈가버블 식기세척기 세제도 할인합니다. 키친솝 주방세제 할인이고요. 프릴 세제도 할인 중입니다. 반려동물 사료 간식 할인 없는 와중에 커클랜드 고양이 습식캔이 할인이고요. 식스프리골드 애견사료 할인합니다. 강아지 발씻자와 애견용 장난감 할인 연장되었습니다. 변기용 젤 스탬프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요거 젤 넣어가지고 변기에다 똑똑 붙이는 그거요. 세정과 오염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디시대디 할인이 이번 주까지고요. 스크럽 대디 할인도 이번 주 종료됩니다. 스빈또 필요하신 분들도 이번 주에 구매해가세요. 스카트 살균 소독 티슈 할인, 유리거울 세정 청소 티슈도 할인이고요. 크리넥스 뽑아 쓰는 다용도 타월, 주방 타월로 사용해도 된다고 했어요. 크리넥스 빨아 쓰는 행주 타월은 롤로 되어 있고요. 스카치브라이트 옥수수 그물망사 수세미 할인. 이번 주 할인하는 치약은 센소다인 멀티케어 치약입니다. 요거 프로폴리스라서 달콤한 꿀맛이 나요. 헉슬리 핸드크림, 팬틴, 샴푸, 컨디셔너 모두 이번 주 할인하고 있고요. 케라시스 트리트먼트 가격 괜찮죠? 이 가격에 두 개면 머리에 듬뿍듬뿍 발라주세요. 미장센 헤어스프레이 할인. 스킨로션 골라 바르기 귀찮은 남성분들 요거 하나만 바르세요. 오휘 마이스터 포맨 할인합니다. 피지오겔에서도 포맨 제품이 나왔네요. 요거 한 개만 발라주래요. 헤라 스포츠용 선크림 이거 할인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지금 사두세요. 뉴트로지나 저자극 클렌징 크림 이번 주 할인하고 있습니다. 여행 갈 때 요거 한 캡슐씩 들고 다니면 편하대요. 플라스틱 쓰레기가 계속 나오는 게 조금 걸리긴 해요. 저 이거 한 2달 기다리다가 주말에 샀거든요. 할인해요. 이제 슬슬 보습크림이 눈에 들어오시죠? 바이오더마 아토덤 울트라 크림 할인하고요. 독도 클렌저가 딱 무난하니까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요거 써보세요. 요스킨도 저 쓴 적 있는 거 보니까 한때 유명했나봐요. 전 올리브영에서 사서 썼다니까요. 상봉점은 이번 주 유세린 로드쇼 들어와 있고요.
유세린 고보습이지만 엄청 기름지지도 않고 괜찮았거든요. 나이트크림 할인. 요거는 2주 만에 확실한 주름 개선 효과를 준대요. 아이크림 할인이고요. 이맘때 되면 항상 랑콤 토너가 들어오는데 작년보다 가격이 훨씬 오른 것 같아요. 저 수려한 유행만 봤는데 수액은 어디 갔는지 수액도 아마 할인하고 있을 거예요. AHC 아이크림 할인, 센텔리안 마데카 크림이 할인하고 있고요. 좋은 느낌 슈퍼롱 오버나이트 할인, 좋은 느낌 순면 맥시 슬림 할인, 탐포니 할인하고요. 이번 주 하기스 네이처메이드 팬티형 4, 5, 6단계 모두 할인 중입니다. 프로틴 음료는 셀렉스 프로틴 드링크 할인, 초코 단백질 드링크가 할인하고요. 메디웰 고단백 플러스 K 할인합니다. 빙그레 면역워터는 별 달렸는데 아직도 안 팔렸나봐요. 글루타치온이 어디가 좋다고 그랬는데. 어머, 바른 생각 요거 파는 거 처음 봤어요. 부채표 가스화리 할인이고요. 구론산 오리지널 할인합니다. 자석파스 수시로 붙이시는 분들 할인하고요. 다목적 렌즈관리용액 할인. 오므론 자동혈압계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선 없이 기기랑 재는 게 일체형이더라고요. 질건강 유산균도 비싸니까 할인할 때 사드세요. 케라넷은 모발 건강 기능성 영양제고요. 엔제도리진 초록잎 홍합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피로엔 우루샷 할인하고요. 엔제도리진 오메가3 제품도 할인 중입니다. 동원 천지인 홍삼정 할인, 삼부커스 엘더베리 구미 할인, 락토핏도 할인 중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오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쿠션이 들어왔고요. 이거 작년에도 사고 싶었다가 참았는데 올해는 제가 과연 살 것인가? 두둥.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타월 4장입니다. 아이 선물로 레고 할인 기다리셨던 분들 창의력 쑥쑥 브릭 할인하고요. 시티 경찰과 도둑 할인입니다. 할로윈 장식 LED 호박 장식 할인이고요. 또 상방신 해골 모형도 할인해요. 디즈니 캔디보울 할인, 디즈니 장식 펌킨하우스도 할인합니다. 할로윈 사탕 젤리류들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하리보 젤리와 트롤리 젤리, 레이즈 할로윈 스낵 믹스가 할인 중입니다. 크리스마스 제품들도 새로운 거 많이 나와 있는데 금요일에 다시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러다가 명절 지나고 나면 트리 들어오겠는데요.
드니그리스 유기농 사과식초 선물 세트 계속 할인하고요. 아마 이번 주에 가시면 하나둘 빠져있는 선물들 좀 보이실 거예요. 뷰티케어 쪽이나 많이 팔리는 상품들은 재고 없어서 빠진 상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제 명절 임박이라 가시면 없는 물건도 있을 수 있고요. 할인 안 하던 상품들도 할인 들어가니까 한번 나가보세요. 동원 참치 세트랑 CJ 스팸 세트는 할인 계속해서 연장하고 있어요. 잔슨빌 햄 세트도 할인이고요. 찹쌀 김부각 세트에 감태김 세트 할인, 동원 프리미엄 김 세트도 할인합니다. 백설 오일 혼합 선물 세트 할인 계속되고요. 건강기능식품 세트는 빠진 거 없이 여전히 판매 중이니 한번 나와서 둘러보세요. 술 선물 세트도 추가된 할인 상품은 안 보이더라고요. 아디다스 골프 바지가 할인 들어갔고요. 살짝 얇은 편이라 지금 입기 딱 좋아요. 추울려나? 푸마 우분 크루티고요. 안감이 포근하니 아침 저녁으로 입고 다니셔도 괜찮겠어요. 잉글리시 런드리 바지 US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면바지인데 신축성 엄청 좋아서 잘 늘어나는 것 같아요. 여성 코데즈 컴바인 코듀로이 상하복이고요. 후디도 있고 바지도 있어요. 세트 가격 아니고 따로따로 팔아요. 얇지 않고 살짝 도톰한 충전된 면이고요. 컬럼비아 카고 바지 할인합니다. 휠라 티셔츠인데 안감 기모 아닌 거 이제 앞으로 찾기 힘들 거거든요. 있을 때 사가세요. 게스 로고 라운지 니트도 예쁜 것 같아요. 할인하고 있고요. 두툼한 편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가볍게 입을 만한 정도? 근데 바인 이 캐시미어 면을 만지면 가격 차이가 고민될 뿐이지 이거 사고 싶어져요. 그냥 편하게 입으실 여성 밴딩 팬츠도 이번 주 할인하고요. 이 리바이스는 키즈 제품이고요. 허리 고무줄 있고요. 안감이 기모라서 저희 애는 이런 거 답답해서 못 사줘요. 아웃도어 키즈 바지도 살짝 뻣뻣한 면이긴 한데 키즈 카고 바지 할인합니다. UCLA 키즈 빅로고 후드티고요. 안감이 기모가 도톰해요. 요 알로봇 긴소매 티셔츠가 그나마 지금 있는 아동용 중에서는 얇은 편이에요. 저희 애들 거 사왔어요. 알로봇에서 양면조끼 나왔습니다. 한쪽은 양털, 한쪽은 반질반질한 주머니 위치가 달라요. 알로봇 상하복은 꽤 두툼한 기모 상하복이에요.
게스 경량 다운이라고 하지만 보기에 그렇게 경량 느낌은 아니고요. 오리 솜털 깃털 7대3으로 충전된 제품입니다. 아이더 키즈 슬림 다운 자켓 좀 크게 나온 편이라서 어른들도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오리 솜털 깃털 8대2에 주머니 지퍼 처리되어 있습니다. 네파 키즈 퀼팅 자켓은 컬러별로 주머니 디테일이 달라요. 별 달려있고 10월 5일까지 할인입니다. 타미힐피거 남성 자켓 폴리에스터 충전된 제품이고요. 캘빈 클라인 남성 보머 재킷도 할인 중입니다. 작년에 요 도톰한 양말을 사서 잘 신긴 했는데 좀 미끄러워요, 바닥면이. 게스 주니어 브라가 할인하고요. 트라이엄프 와이어 프리브라 할인. 와이어 없는 제품이에요. 슬로기 여성 속옷도 할인합니다. 언더아머 남성 장목 양말도 할인해요. 요거 두툼한 스포츠형입니다. 벌써 여성 클로그가 나왔고요. 남성용은 아직 안 나왔고 요거 실내에서 신거나 실외에서 신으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커클랜드 양털 부츠도 나왔어요. 올해 양털 슬리퍼는 가운데 재봉선 있고요. 발판도 조금 더 탄탄해진 느낌이에요. 원래는 이 아동 슬리본 바닥처럼 좀 얇은 느낌이라고 느꼈었거든요. 네파 방한 슬리퍼는 할인 안 해도 계속 잘 나가더라고요. 아동 바야클로그 10월 5일까지 할인합니다. 상봉점은 르니앤 맥코이 의류 로드쇼 들어왔어요. 이번 주 화장지 할인 크리넥스 수프림 소프트고요. 키친타월 할인 없으니 커클랜드 종이타월 사가세요. 왕뚜껑 할인, 신라면 작은 컵도 할인하고 있고요. 육개장 사발면에 너구리까지 할인인데 요 상품들은 10월 1일까지 할인이고요. 왕뚜껑과 오뚜기 오라면 할인은 10월 5일까지입니다. 베지밀 아몬드 호두두유 할인, 더 진한 레드주스 할인이고요. 카프리썬 오렌지 망고만 할인합니다. 웬일로 멀티비타민 주스는 할인을 안 해요. 분다버거 할인이고요. 보성 말차 할인, 아임리얼 블루베리 멸균 주스가 나왔습니다. 한 팩에 약 25알 정도 들어있대요. 저희 남편은 할인 안 할 때 웰치스를 사오는 거 있죠. 할인을 찾아다니는 유튜버로서 사주기 싫지만 너그러운 척 사주고 있어요. 갈아 만든 배와 갈배사이다 모두 할인하고요. 마운틴듀 오리지널 제로 할인, 오랑지나 탄산음료 할인, 델몬트 스키즈 사과 에이드 할인, 파워에이드 할인합니다. 에비앙 천연 광천수 24개 들이 상품 할인이고요. 진로 토닉워터 할인, 크리스탈 샤인머스켓 향은 전 트레비가 더 좋더라고요. 이번 주 콜라 사이다 탄산음료 할인 많습니다. 칠성사이다 캔 할인, 칠성사이다 제로 팩도 할인이고요. 스프라이트 할인, 펩시 제로 슈거 라임향 할인, 펩시 제로에 카페인까지 제로래요. 코카콜라 제로 할인이고요. 펩시캔과 코카콜라 캔 모두 할인합니다. 이번 주 호주산 양고기 세트가 할인하고 있습니다. 양갈비 진공팩도 함께 할인하고 있는데요. 캐나다산 냉장 꽃갈비 맛이 어때요? 단가가 좀 떨어지긴 했어요. 미국산보다. 국내산 삼겹 계속해서 100g에 2,599원이고요. 캐나다산 삼겹 목살 들어오더니 할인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산 삼겹 목살 어때요? 요 큰 캐나다산 덩어리 삼겹도 할인 들어갔어요. 코스트코 올리브 선물 세트가 할인 들어갔고요. 이것저것 요거 들어있는 이탈리아 제품이에요. 커클랜드 코코넛 워터 원액 100% 제품이고요. 돌 황도 슬라이스 할인, 요 그릭 요거트는 드링킹 제품이고요. 휴무 다음날 오면은 요런 할인하는 신선식품들 좀 있어요. 궁 갈비탕 할인은 또 못 참죠. 완성된 핑거푸드 치즈 코트다지르 할인이고요. 요 모짜렐라 치즈 딱 뜯으면 슬라이스가 되어 있어요. 하림 스모크 닭가슴살 할인, 잔슨빌 베다 치즈 소시지 할인이고요. 허니 슬라이스 할인, 국산 볶음 땅콩 이번 주도 할인 들어갔습니다. 먼투써는 봉지마다 달라서 먹다 보면 한 개는 또 먹기 싫고 그래요. 이번 주 할인하는 과일은 없는데 샤인머스켓 가격이 많이 내려왔어요. 퐁당 오멜로 할인, 달콤바삭 크룽지 할인이고요. 콘마요 빅브레드에 토마토 피자 브레드도 할인합니다. 모둠 송편도 여전히 판매 중이에요. 이번 주 리얼 체다 슬라이스가 할인하고 있고요. 탕화치즈 미니 체다 크림치즈 할인 중입니다. 크래미 할인, 직구닭 오랜만에 할인하죠. 종합모듬 꼬치 어묵이 할인이고요. 다담 된장찌개 할인 중입니다. 의성마늘햄 할인도 이번 주까지입니다. 새우 할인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빨리 지금 사러 가세요. 10월 2일까지 할인하고요. 사이즈 두 가지인데 둘 다 적당히 커서 한 입 가득 먹기 좋아요. 알찬의 해물잔치 할인하고요. 자숙새우살, 한치 오징어채, 쭈꾸미, 자숙 바지락살, 홍합살, 가리비, 대왕오징어 들어있습니다. 얼큰우동 할인, 동치미 물냉면은 계속 할인해요. 국물떡볶이도 이번 주 할인하고 있고요. 빨리 명절맞이 김치 챙겨가세요. 총각김치 할인이고요. 얼갈이 열무김치 할인, 갈치김치도 할인합니다. 이번 주 볶음밥은 케이준 볶음밥 할인하고요. 새우볶음밥 할인, 참치마요 주먹밥에 김치치즈 주먹밥이 할인하고 있습니다. 소바바 치킨 할인이고요.
훈연치킨도 계속 자주 할인하는 것 같죠? 양념 닭강정 할인. 명절에 느끼한 거 드실 분들은 탕수육 패스하시고요. 이번 주 만두류 거의 다 할인하고 있습니다. 든든 한선만두, 진한 김치만두, 왕교자만두도 할인이고요. 통새우만두도 맛있어요. 감자만두 할인, 새우 하가오까지 할인 중입니다. 물만두도 할인해요. 꼬마 돈가스 할인하고요. 칠겹 돈가스도 할인 들어갔습니다. 새콤달콤 보리쫄면 오랜만에 할인하는데요. 가래떡 떡볶이 할인, 바지락 칼국수와 고메 중화짬뽕이 할인하고요. 명절 끝나고 짬뽕 한 그릇 끓여 드세요. 만둣국 끓이실 거면 한우 곰탕 데려가시고요. 남도 떡갈비 할인, 고메 함박스테이크 할인, 크리스피 핫도그 할인합니다. 피자도 사놓고 빈대떡 먹어야 되는데 리스토란테 모짜렐라 피자도 할인이고요. 새우튀김 하실 분들은 튀김새우 사가시고요. 소고기 육전도 요거 괜찮아요. 30일까지예요. 모둠전도 할인하는데 30일까지라는 거. 해물경단 할인, 도톰 동그랑땡 할인, 궁중잡채는 팩에 개별 포장되어 있어요. 녹두 빈대떡이 5일까지 할인합니다. 꿀떡 그냥 실온에 녹여 드시면 돼요. 송편도 있긴 있는데 아직 할인 한 번도 안 했어요. 하겐다즈 미니컵 컬렉션 할인, 크리스피 샌드위치도 할인입니다. 통곡면 들기름 막국수 할인, 건 곤드레 나물이 할인하고요. 소갈비 양념 사다가 갈비 재워 드세요. 소불고기 양념도 함께 할인 중이고요. 옥수수유와 부침가루 할인합니다. 아보카도 오일 엑스트라 버진 쓰시는 분들 오랜만에 요거 할인 들어갔어요. 챙겨가시고요. 퓨어 아보카도 오일은 진짜 많이 비싸졌죠. 토스카노도 가격 오르더니 제한 2개에서 5개로 바뀌었고요. 올리타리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향도 약하고 무난하게 계란 후라이 정도 해먹기 괜찮거든요. 할인도 해서 가격 진짜 좋죠. 비비고 참기름도 이번 주 할인합니다. 이번 주도 조미료 할인들 많아요. 마요네즈에 고추장 할인 있고요. 수참치액에 고기 전용 쌈장 할인, 감자전 믹스 할인, 영덕 게간장 할인, 양조간장 701도 할인 중입니다. 집된장 할인이고요. 조개멸치 양념된장 할인, 해찬들 궁중식 볶음 고추장도 할인 들어갔습니다. 김치 요리 소스도 자주 할인하죠. 남늑 피시 소스도 계속 할인하네요. 요거 할인 오랜만이죠. 홀그레인 머스타드 할인입니다.
미라클힙 할인, 큐원 스테비아 이번 주 할인하니까 챙겨가시고요. 멸치액젓 챙겨서 겉절이해 드세요. 유기농 맛밤 할인, 팀홀튼 원두 갈아둔 거니까 내려 드셔야 돼요. 샐러드 토핑, 해바라기씨, 건조 크랜베리들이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이번 주 시리얼은 통보리 그래놀라 할인, 컵 시리얼 할인, 켈로그 콘프로스트 오랜만에 할인합니다. 마마스 초이스 황태 양념구이 할인, 이 오징어채는 맛있게 구웠다는데 진짜 맛있어요. 호주에서 온 에센셜 그래놀라 할인 들어갔고요. 바 버라이어티 팩은 계속 할인 중입니다. 딸기, 체리, 레드커런트, 라즈베리, 포프루츠 잼이 할인하고요. 꽃샘 우롱차 할인, 우엉차도 함께 할인 중입니다. 카라멜 스프레드는 이번 주도 또 할인해요. 이번 주 새콤달콤 할인이고요. 킨더 해피히포 할인, 스모어 오감멜로 할인하고요. 바삭칩 믹스 할인, 요즘 계속 마시멜로 할인해요. M&M's 믹스 초콜릿 할인합니다. 티닌틴도 할인이고요. 마카다미아 초콜릿 선물하세요. 요 틴 케이스에 들은 초콜릿 다시 들어왔습니다. 밀카 그레인 할인, 페레로 로쉐는 할인하면 5,000원이나 하니까 할인할 때 사야겠죠. 말랑말랑 꿀호랑 할인이고요. 부대찌개 키트, 비프카레 할인, 풍국면 들깨 칼국수에 바질 크림 스프도 할인 중이고요. 도토리 비빔막국수, 당초밀면, 히모카와 우동 아직 있어요. 햇반 소고기죽 할인, 베이컨 트러플 파스타 할인, 우리쌀 짜장 라볶이 할인에 칼떡볶이도 할인이고요. 비비고 떡볶이도 할인합니다. 크래프트 양송이 스프 할인하고요. 알프레도 소스 할인, 루꼴라 페스토 아직까지 할인해요. 로제 파스타 소스 할인, 스팸 듬뿍 부대찌개도 할인합니다. 본죽 쇠고기 장조림 할인이고요. 비비고 김치볶음도 챙겨가세요. 라구 파스타 소스 할인 안 하는 지점도 있다던데요. 오곡 누룽지 할인, 이번 주 즉석국류들 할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소고기 뭇국 할인, 육개장 할인, 사골 시래기 된장국도 할인하고요. 소스락 즉석국 요즘 할인 자주 안 하는데 챙겨가세요. 컵반 찌개밥 세트 할인, 참치마요덮밥 할인이고요. 솥밥 꿀약밥도 할인입니다. 서리태 흑미밥에 이천쌀밥이 할인 들어갔고요. 파로 통곡물밥도 할인해요. 이번 주도 리챔, 스팸들 할인 들어갔고요. 동원참치도 할인합니다.
연두도 하시고요. 실온 보관용 돌 복숭아컵도 할인 중입니다. 하이네켄 캔맥주, 드래프트 케그 모두 할인하고요. 블랑 캔맥주 할인, 기넥스 드래프트 흑맥주도 할인입니다. 삿포로 캔맥주가 이번 주 할인하고 있고요. 글렌피딕 15년 싱글몰트 위스키 할인, 셀레스테 서울 에디션 할인, 기술피 바롤로 할인이고요. 임페리얼 그랑 리저바 리오하 할인, 페리에주의 그랑브리 샴페인도 할인합니다. 골든 스텔리온 유기농 와인도 할인합니다. 오늘 할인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연휴 앞두고 많이 복잡해지고 있는데 조심히 다녀오세요.